지금부터 사 학년 일 학기 오 단원 일 차시 반짝반짝 소금물 그림 그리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소금물로 그린 그림을 가져왔는데요. 어, 그냥 그림과 얼핏 보면 다를 바 없지만 자세히 본다면 이런 거칠거칠한 느낌, 그리고 실제로 만져보았을 때 거칠거칠한 표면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것은 소금인데요. 이것 때문에 이런 특유의 소금물 그림의 느낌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이 소금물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 일. 준비물과 주의할 점 알아보기. 자, 먼저 준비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도가 짙은 소금물이 필요합니다. 이때 물에 소금물을 넣, 소금을 넣고 알코올 램프로 가열해주게 되는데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만들 수 있도록 합니다. 두 번째, 물감이 필요합니다. 이 물감을 제작한 소금물에 넣어 여러가지 소금물 물감을 만들 수 있도록 합니다. 세 번째, 붓, 그리고 네 번째, 밑그림을 그릴 색연필, 다섯 번째, 헤어 드라이기가 필요합니다. 밑그림을 그릴 때에는 검은색 도화지에 그리게 되는데 그 이유는 그냥 소금물을 칠했을 때는 이렇게 하얀색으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또 밑그림을 그릴 때 밝은 색으로 그려야 눈에 띄게 잘 보일 수 있으므로 이를 유의하도록 합니다. 활동 이. 그림 그려보기. 자, 이번 시간에는 실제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검은색 도화지가 준비되어 있고요. 선생님은 이 은색 색연필을 준비하였습니다. 여기다 밑그림을 그려야 하는데 선생님 여러분의 시간을 위해 미리 밑그림을 몇 개 그려왔습니다. 자, 은색 색연필로 그림 그린 거 보이시죠? 자, 한번 여기에다가 이 소금물 물감으로 색깔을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흰색이 들어갔으면 하는 부분에는 아무 색깔도 타지 않은 소금물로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깔 칠하기가 마무리되었고 이제 드라이기를 사용해서 말려보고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라이기를 사용해서 말려볼 건데 너무 강한 바람을 가까이 다 대면 물감이 다 날릴 수 있으므로 거리를 두고 말려줄 수 있도록 합니다.
오늘은 소금물 물감으로 여러분에게 꿈을 선물하는 배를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사 학년 일 학기 오 단원 일 차시 반짝반짝 소금물 그림 그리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꿈선 삼분과학.